자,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나는, 아, 선생님 백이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laughs> 연습하니까 상대가 공격해도 이거든. 그건 어쩌다 얻어 걸리는 거예요. 일단은 받아요. 그렇지. 우리가 투수가 공 세게 던지면 포수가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딱, 그러니까 얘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당겨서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 탁구공도 회전이 되니까 끌어 안아줘야 돼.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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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딱, 자. 돌리지 말고 그대로. 그렇지. 자, 그대로. 그대로. 그리고 받을 때도, 받을 때도 짧게 받는 것보다 이렇게 앞으로, 자, 죽였잖아요. 그러면 밀면서 살짝 이렇게 나, 나가주면서. 그러니까, 그렇지. 여기서 퉁퉁 이렇게. 퉁퉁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지. 흡수해서 보내란 말이야. 자. 그렇지. 그렇지. 자, 드라이브 걸어봐야 자. 자, 드라이브 걸어봐야 자. 자, 드라이브 걸어봐야 자. 그렇지. 그렇게 걸어봐야 자. 자, 봐봐. 자, 걸어봐야 자. 이렇게, 그렇지. 딱 땡 끌어와서, 이제 자, 한번 숨을 죽이고, 자. 자, 드라이브 걸어봐야 자, 걸어봐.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그죠? 알겠죠? 그러니까 수비를 할 때 중요한 건 그냥 들어가는 거에 만족하면 안 돼요. 길게 보내야 돼. 그죠? 자, 그렇지. 눌러서 딱, 그죠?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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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앞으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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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또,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돼야죠. 받아야 찬스가 와, 탁구는. 다 내가 공격해서 이기는 건 없어요. 그지? 하나 견뎌야 또 찬스가 와. 자, 준비. 아. 아, 이렇게 하면 밀린다 그랬죠? 딱, 그렇지. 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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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물러났다가 타. 물러났다가 타. 자, 살짝만, 살짝만. 그렇지. 조금 더 앞으로 나오면서. 그렇지. 움직이면 안 돼요. 자. 딱. 자, 드라이브 해야지, 그 다음에. 자. 자, 그렇지. 이게 그렇게 안 받으면 다음 드라이브 못 해. 이렇게 받잖아? 드라이브 안 돼. 풀고 나와야 돼. 자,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나는 탁구를 가르칠 때 다음 공까지 생각을 해서 가르쳐요. 근데 급하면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받잖아? 그럼 다음에 또 돼야 돼. 근데 이거를 이렇게 풀어놓잖아? 그럼 반격할 수 있어요. 자, 자, 그렇지. 또. 딱, 그렇지. 이렇게 딱, 그죠? 이렇게 쑥 가는 거죠. 한번 머무르고 딱. 자. 딱, 그렇지.
딱, 그렇지. 자, 그렇지. 여의치 않으면 연결하면 되잖아. 그죠? 자. 밀려, 안 밀려요? 이렇게 맞으면 밀려요, 그렇지. 이렇게. 몸으로 일단 받아야 돼, 몸으로. 그렇지. 지금 잘, 지금 잘, 지금 잘했어요. 지금 잘했어요. 자, 자, 다시 자. 그렇지. 그래, 그렇게. 딱. 그, 누가 그렇게 받아요? 누가 이렇게 받아? 그렇지. 그죠? 짧게 안 보내. 탁 이렇게 안 하잖아. 그죠? 자, 음. 그렇지. 근데 이걸 돌리려고 하면 안 돼. 알겠죠? 그냥 돌아가면 안 돼. 아직은 안 돼. 아직은. 그렇지. 그런 걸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탁구 경기를 보면서 이 선수가 잘 치는 거 맞잖아. 아, 수비를 할 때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움직이고 그런 걸 보란 말이에요. 그렇죠? 봐봐. 딱 이렇게 딱 봤죠? 이렇게 이렇게 봤잖아. 이렇게 안 맞잖아. 이렇게 받는 사람들은 되게 급한 거예요. 근데 하나는 막아진다? 그 다음 반격이 안 돼. 그리고 그렇게 받는 건 공이 짧아요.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쭉. 그렇지. 그렇지. 그죠?
근데 이게 짧게 하면 좋은 건 아니에요.
짧게 오면 들어가면서 땅 때리면 되잖아. 자, 준비하고 있다가 자. 이게 짧게 오면 들어오면서 때려맞아. 어, 그렇지. 자. 때리면 되잖아. 들어오면서. 그렇지. 기다렸다가 탁 치면 되잖아. 그죠? 치면 되잖아. 그래. 짧은 건 걱정하지 마요. 짧은 건 대부분 느려요. 세지 않아. 이게 문제란 말이야. 이게 봐봐. 그죠? 죽였다가 딱, 그치? 자. 자, 이렇게 준비. 그렇지. 그렇게 돼, 지금처럼. 이제. 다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수비도 잘해야 돼. 집이 튼튼해야지. 그죠? 집이 튼튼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하나. 자, 수비를 할 때 기본적으로 중심 앞에 있어야 돼. 뒤로 나가면 안 돼요. 그러면 많이 벌어져. 앞으로. 그렇지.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모아야 돼. 그죠? 예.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굴렁, 딱. 굴렁, 굴렁 이런 느낌. 그렇지. 굴렁, 그렇지. 굴렁, 그렇지. 자, 드라이브 걸어봐요. 자, 드라이브 걸어요. 드라이브 걸어요. 자. 이렇게 받는 거야. 알겠죠? 자, 먹고 나가고. 그죠? 먹고 나가고. 자, 먹고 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디펜스를 해야 받으면서 공격이 되는 거야. 딱.
형 앞에서 받으신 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땡겨서 딱. 그죠? 자. 네. 자. 땡겨서 딱. 아마 받으면 이 정도 될 거다. 땡겨서 딱. 이 정도만 받아도 돼요. 안 약해. 길게 가잖아. 그죠? 땡겨서 딱. 그죠? 받으면서 공격이 되는 거야. 근데, 자, 드라이브 걸어가자.
계속 수비야. 그렇죠? 계속 수비라니까. 봐봐, 자. 자. 계속 수비야. 그렇지. 딱, 그렇지. 그 정도 여유가 있어야 돼.